자, 유튜브 트위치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오랜만에 돌아온 빡종 체험 현장입니다. 오늘의 초대 손님은 4차 리그 로열로더 첫 진출에 바로 우승을 차지한 강진우 선수입니다. 강진우 선수가 로열로더로 활동을 했지만 오늘로써 오열로더로 제가 한번 바꿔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평소와 같이 맵은 룰렛으로 돌릴 예정이고요. 7판 중 4판 승리하시면 됩니다. 저희는 막자 따위 안합니다. 런막만 합니다. 오늘 잘할 수 있습니까?
1승만 하겠습니다. 더 또 말고 4승은 너무 많은 것 같고.
아니, 지금 전부 다 했던 사람들이 50% 이상은 했어요. 이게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로열로더의 자존심이 다 올스타 했어요.
올스타잖아요.
다 전부 다 올스타.
아, 롤러도 14년 전에 말아먹었는데, 이거.
자, 그럼 첫 번째 판 갈라진 빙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들아, 잘해라.
와우. 와우.
아유, 그럼요.
야, 누가 누구야?
아, 못 치고 나갔어요. 못 치고 나갔어요. <laughs>
오늘 로열로더 한번 보겠습니다. 야, 나 아니야, 빨리.
나이스.
야, 나 죽여야 되는데. 야, 나한테 보내. 야, 나한테 보내, 나한테.
제가 막고 있어요.
이거 보내, 보내, 보내. 야, 2번 너 뭐냐? 왜 여기 있냐?
아,
야, 6번 빨리 가. 뭐해, 왜 여기
아, 어디야, 이게.
죽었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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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요.
있어?
아, 내용 잘 몰라, 이거.
아, 여기 강진우 선수 여기 있네요.
아, 왜. 아, 아! 잠깐만. 와, 잠깐만. 형님, 잠깐만. 아.
뭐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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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래요. <laughs>
아니, 리타이어 시키라고. 안 돼? 아, 존나 빨리 들어가네.
아, 이거 쓰게 안 죽었으면 되는데. 아까비.
근데 첫판 어때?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?
없어요. <laughs>
야, 로열 로더 가능성 있어야지.
아, 형님.
야, 너 그러다가 한 판도 못 이기면 어떡하냐? 자, 다음에 빌리지 비밀 터널.
고통스럽네. 캐릭터가 일단 생긴 게 이상해가지고, 일단 부정 타가지고.
아, 그럼, 아, 편하신 거 끼세요, 그러면. 야, 치고 못 나가게 조심해라.
네, 꼴등입니다.
끝났다. 야, 나 왜 이러냐?
봉쇄죠?
막았어요, 막았어요, 막았어요. <laughs>
너무 좋아하지 맙시다, 그거. 참, 어이. 아, 제대로 달릴 수가 없네.
이 새끼 뭐야, 야, 4번도 뭐하냐?
이렇게.
아이!
나이스. <laughs>
야, 리타야, 리타?
가능할 것 같습니까? 저는 리타는 안 당하겠습니다.
봉쇄죠?
아!
강진우 선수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
서른 해보겠습니다.
우리 되게 긴장하고 왔는데, 우리 엄청 긴장하고 왔는데.
저도 긴장하고 있네. 제가 더 긴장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맵 고를 기회 드려요?
감당할 자신 계십니까?
어? 이 발언?
리버스. 아, 리버스 가능합니까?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캐릭터. 아, 우리 거꾸로 안 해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우리 거꾸로 안 해요.
알겠습니다.
맵 뭐 해드릴까요?
고가 가시죠, 고가.
빌리지 볼까요?
예.
괜찮으시겠어요?
아, 고통 좀 받아보겠습니다. 뭐, 아직 거.
야, 치고 나왔다!
아, 그제.
야, 잡아, 야, 멀어진다, 어떡해? 아이, 진우님.
네.
말 안 하세요?
아, 너무 집중하고 있어요.
<laughs> 아이, 진우님!
네.
빡 집중하고 있어요?
2대 앞에 2대.
이 빡종 레이스는 1등이면 싸벌푸게 돼 있거든요.
아, 너무. 아! 그러게요.
잡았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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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요.
그러게. 아, 씨! 집중이 안 되는데?
여러분들 방금 보셨어요? 로열 로더가 오열로더로 <laughs> 바뀌는 그 순간 보셨습니까?
너무 아쉬워버리고. 아.
자, 지금 세 판을 <laughs> 야, 그런 도발 좋아.
니 뒤에서 만나죠. 아, 1승만 하자, 1승만. 아, 씨. 이 사람 뒤에서 부서를 얼마나 모시는 거야? 와우! 고통스럽스? 아!
나이스.
아!
아, 야, 1등 쭉쭉 달려봐.
1등이 너무 머니까 2, 3등이 견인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따라잡기 힘들 건데, 이거. 다 빨라가지고. 아, 리타인데, 이거.
뭐야, 이거. 아, 좋아!
아, 딱 리타다, 이거. 한 2초 부족하겠다. 아, 1초, 와! 잠깐만, 이거 60으로 바꿔올게요. 아, 내가 144니까 두드려 맞네, 그냥.
저 진우님, 막 자존심 스크래치 나죠, 지금? <laughs> 슬슬 열이 받죠, 막.
아니, 저는 영광입니다. 많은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.
또 이지래.
이거를 사랑으로 순화를 하네?
예, 당연하죠. 태어나서 한 번도 화를 내본 적이 없기 때문에.
뭐지?
오! 야, 저 5번 누구야, 5번?
<laughs>
야, 5번 미스틱인데? 야, 위험하다, 위험하다. 야, 3번아, 잘해. 야, 3번 잘 달려라. 어, 뭐야, 이거. 어.
아유!
아, 나이스. 야, 오열로더 나왔다. <laughs> 야, 오열로더 나왔다, 오열로더.
아, 아니, 이게,
아니, 진우님, 지금 5번째 끝났어요. 지금 이게 마지막 경기인데, 어떻게 뭐, 괜찮으시겠어요? 지금 1승도 못하고 가면은, 좀 자존심 상하잖아요.
네. 괜찮아요. 괜찮아요.
<laughs> 마지막 맵 어떤 거 하시겠습니까?
해보가겠습니다.
오, 해변.
스카이라인? 아, 어비스도 있구나.
막아, 막아, 막아. 네, 네, 네. 야, 일단 한 명 달려. 아! 아! 야, 왜, 야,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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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!
오, 잠시만.
동시에
아이, 진짜!
어, 됐어! <laughs>
아, 왜 자꾸, 라인을 자꾸, 아, 씨! 아, 부스 없었는데, 이씨.
봉쇄죠?
아,
아, 어떻게 한 판도 못 이길 수가 있죠?
고통스럽다.
어떻게 한 판 더 기회를 드릴까요?
읽고? 아, 좋습니다. 뭐 아니면 더.
얘들아, 괜찮니?
아, 좀 빡센데요? <laughs>
못 나가면 끝나고, 나가면 끝나고.
야, 이거 지도부 1등 하면은 편집하면 되지 뭐.
<laughs>
<laughs> 어차피 맨 처음 멘트를 저기 7판으로 아니, 7판으로 땄으니까. 어?
안 돼, 안 돼. 안 돼! 막아야 돼. 못 갔어요, 못 갔어요. <laughs>
못 갔어? 나이스! 야, 지도가 아직 오열을 안 하는데?
아!
<laughs> 오열했다! <laughs>
봉쇄죠?
아니, 아, 죄송해요. 아, 완전 아깝다, 이거.
야, 왜 니네 다 여기 있냐?
뭐야, 이거.
야! 리타시켜! 리타시켜!
어? 뭐야? 아! 갈 수가 없네.
진우 이거 어떠세요?
한 이틀만 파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?
지금 현역에서 굉장히 뛰어난 선수들이 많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오면 뚫 수 있을 것 같아요?
제 생각에 최상급 있는 사람들은 한 3, 4는 가져가지 않을까.
혹시 뭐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 있으면은 추천 한번 해보세요. 제가 나중에 한번 섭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박인수 선수나 응태님도 괜찮은 것 같네요.
제가 그러면은 일단은 안면이 있는 박인수 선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, 동호 형 막으셔야 돼요. 막판은.
알겠어요.
지랄하네, 씨. 야, 형 한 번 치고 나가면 끝난다.
근데 이거 구별 어떻게 해요? <laughs>
야, 이대로 간다. <laughs> 야, 형 치고 나가면 끝난다. 됐다.
와!
나이스!
야, 러너 없어. 야, 내가 할 때 러너 없어. 야, 이 새끼 일로 와.
꺼져!
나이스!
미쳐, 이 새끼.
<laughs>
꺼져!
오이, 개새끼야.
왜 안 오지?
<laughs> 왜 안 오냐? 야, 존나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왜 안 오냐?
나이스. <laughs>
아, 저 2번 진짜.
또,
아니, 2번 누구야, 2번?
이번 뺐고요.
아, 개새끼 진짜. 진우야, 봐봐.
안 돼!
이렇게 빻종레이스 1년 정도 하다 보면 올스타 상대로도 한 판하고도 1등을 한단 말이야. 봤지? 이게 사람이 훈련이 되어 있으면 눈치 싸움을 하게 된다고?
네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<laughs> 안해, 이 새끼들아. 왜 한 판 더 하래. 근데 2분 41초 말이 되냐?
아니, 피아 식별이 안 돼요. 피아 식별이.
야, 피아 식별이 안 돼요, 이거.
일단 치고 나가면 돼.
동호 형, 일단 이걸 밀어야겠다.
이건 치고 나가면 돼.
나이스!
뭐야?
오케이! <laughs> 오케이, 보내놨고, 받고, 다시 돌아오고. <laughs> 형님?
괜찮아. 아직까지 괜찮아. 아직까지 눈치 싸움 하면 돼.
아, 네, 형님.
야, 4번!
공제.
야, 4번 너 뒤질래?
<laughs>
<laughs> 야, 2차 방어, 야, 2차 방어 오바. 야, 2차 방어 개 오바.
꺼져! 꺼져!
나이스.
야, 2차 방어 개 오바. 야, 2차 방어 오바. 아, 존나 징그러운 놈들.
막았어요, 막았어요, 막았어요.
못 가.
아이씨.
한번 해치고, 아니, 한번 해치고, 아이씨.
못 가, 못 가, 못 가.
야, 1등 한다. 야, 니 러너 하지 마라.
<laughs>
동시에.
가죠, 형님, 먼저.
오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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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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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집중 집중.
어?
오,
난리 났다, 잠깐만.
야, 씨. 큰일 났다.
야, 이거는 그냥 올스타가 들어와도 빡종은 눈치 싸움이라고. 그렇게 무조건 달리면 안 돼. 아, 존나 힘들었네, 시대.
오케이.
<laughs> 4분 25초.
4분 25초.
내가 진짜 이거를 1년 동안 하고 있으니.
실력 향상도 좋을 것 같은데요?
야, 진우야, 이거 있잖아. 지름길을 자동적으로 안 타게 된다? <laughs> 그냥 지름길을 벗어나서 다른 길로 가게 돼. <laughs>
약간 좀 막을까봐요?
아니, 어차피 지름길은 다 막고 있으니까.
다음에 다른 선수도 보통 돼요.
제가 박인순 선수 한번 섭외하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자, 오늘 강진우 선수 수고했고요.
재밌게 놀다 갑니다.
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같이 또 재밌게 놀아보도록 합시다.
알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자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
안녕.